2024년 12월 7일 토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69. 만든 자들은 밤낮 만들며 쓴다. 70. 악하게 만든 자들은 매일 의인을 괴롭히면서 자기를 더욱 악하게 만든다. 결국 포탄 터지듯이 자기가 터질 정한 날이 돌아온다. 이미 그 포탄이 공중에 날아갔다. 71. 행한 대로 만든 대로 터진다. 자기를 터지는 포탄 인생으로 만든 악인들이다. 72. 생명을 내걸고 허무한 것을 믿고 오던 저 기성을 보아라. 그것들이 이루어졌느냐? 허무하게 끝났는데도 하늘구름 보면서 환각의 생각과 마음으로 기다린다. 온다는 육체의 살과 뼈는 땅으로 사라지고 그 증거가 있는데도 미쳐서 기다린다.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허황되게 하더니 하나님이 괴롭게 하여 깨우쳐 주셨는데도 인생 청춘이 늙어 꼬부라져도 기다린다. 73. 그들을 가르치던 자들도 미련하여 하나님과 주의 말씀대로 형벌을 받는다. 예수님이 육적인 자는 육으로 끝난다고 하셨다. 이 시대 바리새인이다. 74. 저 무지자와 악인들이 정신 이상된 말을 해도 부지런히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뜻을 이루며 고생돼도 가야 한다. 75. 저들은 사랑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종은 종이고 자녀는 자녀고 신부는 신부다. 76. 기다린 새 역사를 막고 천년길 가는 자들은 변한 자, 무지한 자, 모르는 자들을 쳐다보며 더욱 깨닫고 기뻐 가자. 77. 저들이 악한 자냐? 그럼 저들이 행위대로 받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그들이 남아 담당할 것이다. 너희는 겪고 지나가면 이상세계다. 78. 악인의 잔인함은 끝도 없다. 그들을 다스리는 자들은 흑암의 영들이다. 하늘을 버려서 그러하다. 79. 불순종하다 저 흑암에 간 자들을 보고 우리는 생명세계 삶의 가치를 깨닫지 않느냐. 너희도 시대 말씀 벗어나면 저들같이 된다. 시대에 준 희망을 매일 이루며 가자. 80. 가자 전쟁을 보느냐? 누가 하느냐? 전에 하나님이 보낸 주를 불신하고 맞지 못한 후손들이 아니냐? 가인의 후손들과 똑같이 하나님이 보낸 주를 맞지 않고 부인한 자들끼리의 다툼이다. 싸움이다. 전쟁이다. 이 시대도 그러하게 된다. 81. 구약 아브라함 이후부터 주 예수님이 오기 전 2000년 동안 싸우고 주가 오고 신약 2000년 동안 싸웠다. 똑같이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고 부인한 자들끼리 싸웠다. 이 시대도 그러하다.
82. 알고 삶이 복이다. 사랑이다. 83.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부인하고 불신하면 화, 화, 화다. 평생 화다. 죽어서도 영이 영원히 화다. 이 시대도 천년간 그러하다. 아는 자는 천년간 신부되어 살리라. 알아야 가치를 알고 환난 중에도 기뻐 행한다. 아멘.